예, 여러분 사도행전 시작하기 전에 사도행전에서 핵심 주제가 무엇일까요? 예, 핵심 주제는 바로 사도행전 시작 1장 3절에 나오죠. 예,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예, 이 내용이 사도행전 1장 3절 시작 부분에 나오고 사도행전 마지막 장 28장이죠. 마지막 장 23절과 31절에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또 말씀하세요. 23절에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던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라 라고 말씀하시고 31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예, 이렇게 28장 31절 마지막 절에 역시 하나님 나라에 대한 말씀으로 사도행전이 마무리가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예, 이 가운데 그럼 또 하나님 나라가 어디에 나올까요? 예, 사도행전 1장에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말씀이 나오고 사도행전 8장 12절에 보면 빌립이 하나님 나라와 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하는 내용에 대해서 나와요. 예, 그리고 사도행전 14장 22절에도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거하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예, 여러분 보십시오. 하나님 나라와 많은 환난과 연결돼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와 그리고 고난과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예, 그리고 사도행전 19장 8절에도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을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대하여 강론하며 권면하되 라고 기록되어 있고, 예, 사도행전 20장 25절에도 보라, 내가 너희 중에 왕래하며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였으나 지금은 너희가 다시 내 얼굴을 보지 못할 줄 아노라. 예, 여기서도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였다라고 나와요. 그리고 사도행전 28장 23절에도 저희가 일자를 정하고 그의 우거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고, 여기서도 무엇을 증거했어요? 예, 하나님 나라를 증거했어요. 예, 여러분, 하나님 나라가 무엇일까요? 마가복음 9장 47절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할 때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을 하세요. 예, 그런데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지금 마가복음 9장에서는 영생과 연결해서 말씀하시고 지옥도 이 안에서 계속적으로 나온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또 연결되는 것이 소금과 연결이 되어 있어요. 49절에 보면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 치듯함을 받으리라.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하시니라. 예, 여기서 소금을 어디에 두라고 하세요? 너희 속에. 예, 우리 속에 계시는 이가 누구십니까? 예, 내주 성령을 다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예, 내주 성령은 진리의 영이시고 그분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화목할 수 있는 것이요, 서로. 예, 그것이 마가복음 9장 50절 말씀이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보십시오. 예, 영생과 지옥과 연결이 되어 있고, 그리고 소금, 빛과 소금에 대한 말씀이 바로 이것을 연결해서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 가운데 47절에 무엇을 말씀하신다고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신다라는 것이에요. 예, 심령 천국과 심령 지옥을 우리가 연결해서 볼 수 있겠죠. 내주 성령을 모신 자들은 이제 심령 천국을 이루는 자들이고, 예, 내주 성령을 모시지 못한 자들은 이 심령 지옥 가운데서 이제 살게 되는 자들을 다 말하는 것이고, 소금의 맛을 내면서 살게 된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 서로 화목한 것을 말하는 것이에요. 결국은 화목 직분에 대한 내용이고, 이 화목 직분이 소금의 맛을 내는 자라는 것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분을 통한 모든 것들이 이제는 진실하게 행해지는 모든 것들을 말하는 것이겠죠. 예, 그분을 통하지 않고서는 모든 것이 다 나의 것이 나가는 것이고, 그 나의 것은 결국은 외식, 가식, 허례허식, 그리고 흉내내는 것이고, 이 모든 것을 다 설명하는 것이에요. 오직 그분을 통하여서 나가는 모든 것이 그분의 일이고 그분의 것이고, 영혼들을 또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는 진정 소금이 맛을 내는 삶, 그 삶을 다 말하는 것이에요. 예, 누가복음 16장 16절에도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그 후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하느니라. 여기에서 하나님 나라가 나와요. 예, 하나님 나라의 복음. 예, 그리고 요한복음 3장 3절에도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예, 거듭남과 하나님 나라와 연결이 되어 있어요.
예, 물침례와 성령 침례에 대한 말씀이죠. 예, 물침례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예, 열매 없음을 회개하고 나오는 거. 예, 그동안 평생 나의 의로 사는 것을 말하는 것이에요. 예, 세상에서 살 때도 내 힘과 능력으로 살았고 하나님이 필요 없었던 것이죠. 그리고 예, 교회 나와서도 이제는 예수님 믿겠다고 나와서도 예, 종교 생활을 하는 그 안에서 나오는 것을 말하는 것이에요. 종교 생활도 열매가 없죠, 여러분. 내 의로 다 하는 일들이니까. 거기에서 회개하고 나오는 그 이후의 삶이 이제는 하나님 나라라는 것이에요. 예, 그것이 예, 물침례를 통한 성령 세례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물침례는 믿음의 시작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다 이루신 일을 믿는 것이에요. 이 믿음의 시작입니다. 시작. 예, 그러나 어떻습니까? 계속적으로 우리가 자라나면서 이 믿음이 이제는 아는 과정으로 이제는 연결된다라는 것이에요. 야다. 예, 그분이 이루신 모든 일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 그분이 내 영혼의 주인이라는 것을 알고, 예, 7, 그분이 나의 완전하신 주인 되는 그 성장 과정을 말하는 것이에요. 예, 고린도전서 15장 50절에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고 또한 썩은 것은 썩지 아니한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여기서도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시죠. 예, 그런데 혈과 육은 어떻대요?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다. 예, 거듭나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에베소서 5장 5절에도 너희도 이것을 정령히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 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여기에서도 무엇입니까? 다 혈과 육에 대한 내용이죠. 음행, 탐하는 자, 우상 숭배, 이 모든 것들은 어떻다고요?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라고 말씀하세요. 데살로니가 후서 1장 5절에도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예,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 어떻다고요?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하세요. 합당한 자 무엇입니까? 우리가 물침례에서도 보았죠. 열매 없음, 그 열매 없는 그 일을 회개하고 나오라. 그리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여기에서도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함이니. 그런데 그것이 무엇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까? 고난과 연결이 되어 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고난.
예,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사람들에게 오는 이 고난, 이 고난은요, 합당한 것이고 그 합당한 이유는 무엇이냐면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다시요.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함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 나라에. 고린도전서 6장 10절에도요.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받지 못하리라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예, 여기서도 무엇입니까? 다 혈과 육에 대한 내용이죠. 누가복음 10장 9절에요. 예, 거기 있는 병자들은 고치고 또 말하기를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가까이 왔다 하라. 여기서도 하나님 나라가 나오죠. 그런데 병자들을 고치면서 이 말씀을 하셨다라는 것이에요. 거기 있는 병자들은 고치고 또 말하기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너희에게 왔다 하라 라고 말씀하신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병고침과 지금 하나님 나라와 연결이 되어 있어요. 예, 그리고 마가복음 4장 26절에도 하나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림과 같으니 라고 되어 있어요. 하나님 나라가 무엇이라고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림과 같으니. 땅이 나오죠, 여러분. 예, 마음의 땅을 다 말하는 것이에요. 마음의 땅. 예, 씨는 무엇입니까? 죄라. 예, 예수 그리스도. 마가복음 1장 15절에도요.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다시요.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다시요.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라고 말씀하세요. 예, 회개가 무엇이에요? 복음을 믿지 않고 있는 것을 회개하라는 것이에요. 예, 복음 이코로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라. 예, 그리고 누가복음 17장 27절에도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예, 고린도전서 4장 20절에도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예, 로마서 14장 17절에도요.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혈과 육에 대한 내용이죠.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라고 말씀하세요. 예, 하나님 나라는 여러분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세요. 예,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라고 말씀하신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 나라와 지금 연결되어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예, 영혼과 연결이 되어 있어요. 영혼, 영혼.
마태복음 12장 28절에요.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여기서도 성령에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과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임한 것이 연결해서 지금 설명이 되고 있어요. 하나님 나라가 우리 안에 임했다면 성령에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다. 성령에 의해서 쫓겨나는 귀신의 내용과 하나님 나라가 지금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 나라, 성령의 나라, 권능의 나라가 우리 안에 임하였다면, 그분이 우리 안에 오셨다면 이제는 성령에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내는 이 일이 일어난대요? 안 일어난대요? 일어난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진리의 영이 우리에게 오시면요, 거짓의 영은 쫓겨나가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누가복음 9장 27절에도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들도 있느니라. 누구입니까? 바로 내주 성령에 대한 말씀이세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이후에 이 사람들이 죽기 전에 실제로 육의 장막을 벗기 전에 하나님 나라를 볼 것이라는 것이에요. 십자가 사건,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통해서 이제는 너희 속으로 들어가시는 성령, 그분을 이제 뵙게 될 것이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에요. 그것이 하나님 나라를 볼 자가 있다라고 말씀하신 것이에요. 요한계시록 1장 9절에서도요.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여기에 나라가 나오죠. 하나님 나라예요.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역시 요한계시록 시작에서도 이 나라에 대한 말씀을 하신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나라에 대한 말씀과 함께 참음에 동참한다, 환난과 고난에 대해서 연결해서 또 말씀하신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큰 그림으로 볼 때 어떻습니까? 하나님 나라는 혈과 육에 지금 거해져 있는 나라가 아니구나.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전에 하신 말씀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내 나라는 이 땅에 속한 나라가 아니다. 내 나라는 여기에 있지 않다. 그 말씀이 무엇입니까? 혈과 육에 속한 나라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성령을 통하여서 심령 천국을 이룬 그 자들이 죽음 후에 이제는 영원 천국으로 연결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오늘 찾아본 이 구절들을 통해서만 보더라도 너무나 확증된다라는 것이에요. 유다서 1장 18절 19절 말씀을 보면 그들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마지막 때에 자기의 경건하지 않은 정욕대로 행하며 조롱하는 자들이 있으리라 하였나니 이 사람들은 분열을 일으키는 자며 육에 속한 자며 성령이 없는 자니라 라고 말씀하세요. 예, 성령이 없는 자. 예, 성령이 없는 자가 누구라고요? 예, 육에 속한 자라고 말씀하신다라는 것이에요. 거듭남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예, 요한복음 3장 6절에 말씀하시죠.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7절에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어요. 예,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예, 두 번 남. 예, 이것이 거듭남이에요. 예, 7절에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예, 두 번 남이죠. 먼저는 육으로 나고 두 번째는 영으로 나는 거. 예, 거듭남이 예, 하나님 나라를 이제는 들어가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요한복음 3장 5절에 예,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 여러분 사도행전 1장은요, 예, 세 파트로 나누어져 있는데, 예, 첫 번째가 예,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예, 5절까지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라는 소제목으로 예, 시작이 됩니다. 성령 세례가 나와요, 여기에서. 예, 그러면은 우리가 그렇게 많이 듣던 이 성령 세례가 무엇인지 실질적으로 예, 그것에 대해서 이제는 본격적으로 우리가 사도행전 1장에 들어가면서 나눌 것인데, 예, 먼저는 예, 이렇게 큰 그림으로 볼 때 하나님의 나라가 주 핵심이고 주 주제라는 것을 우리가 먼저는 기억하고 예, 시작이 돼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사도행전 시작에서 1장 3절, 예, 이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면서 시작을 하시는데 그것이 무엇과 연결이 되어 있다라고요, 여러분? 성령 세례와 연결이 되어 있다라는 거. 예, 이것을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